안녕하세요, 참여자 여러분. 오늘 팔 회차 수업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번에 이제 닭미역국 해서 끓여서 올려주신 거, 실습하신 거 다 잘 봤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김치찌개 잘 보고 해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치, 우리나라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김치로 할 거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해먹는 김치찌개를 준비해서 했고요. 그래서 저번에 배웠던 미역국처럼 김치찌개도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돼지고기, 햄, 참치 여러 가지를 넣어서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 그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돼지고기를 넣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찌개에 빠질 수 없는 두부를 준비했고요. 두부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좋아하시는 크기로 써시면 됩니다. 사실 김치찌개에 가장 들어가는 기본이 되는 재료는 아니지만은 요즘 이제 감자철이에요. 감자가 가장 맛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감자를 좀 준비를 해봤고, 감자도 마찬가지로 두부랑 똑같이 먹기 좋은 크기로 써시면 돼요. 그래서 찌개나 국이나 보통 뭐 끓이는 시간 다 다르지만은 너무 작게 썰면은 감자나 뭐 고구마, 애호박 이런 건 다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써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대파예요. 대파는 뭐 국이나 찌개 아주 많이 들어가죠. 시원하게 해주는 맛이 있어서. 그래서 대파도 어슷하게 써시면 되고요. 저는 사실 대파를 좋아해요. 좋아해가지고 조금 미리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넓게 썰거든요. 그래서 약간 씹히는 맛 있게 썰어요. 그래서 그거는 기호에 맞게끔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늘은 조금 굵게 다지셔도 돼요. 오늘은 끓일 거니까. 그래서 뭐 볶음이나 양념에 들어가는 마늘은 곱게 다질수록 마늘이 안 보여가지고 마늘의 향, 이게 씹으면은 마늘의 향만 나니까 그렇기 때문에 곱게 다지셔야 되고요. 국이나 이런 데는 다 국물에 스며 들어가거든요. 푹 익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굵게 다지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청양고추예요. 그래서 김치찌개에 청양고추를 꼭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약간 시원하고 칼칼한 맛을 주고 싶으면 좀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얘는 반, 반절 갈라가지고 조금 얇게 다지듯이 썰어주시면 돼요. 얇게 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러면 이제 기본적인 재료 준비는 끝났고요. 제가 이제 김치랑 고기 가장 중요한 재료 두 가지 썰어 볼게요. 한번. 김장김치가 없을 때는 우리가 흔히 판매하는 시판용 김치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네, 맛이 조금 부족하지만은 괜찮으니까 뭐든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도마에 김치 썰고 하면은 이런 뭐 나무 도마나 이런 흰색 도마나 다 뭐 락스나 이런 깨끗이 닦아서 말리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가위로 간단하게 썰어서 준비할게요. 그래서 항상 요리하실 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하실 때 김치 국물도 좀 있으면 좋아요. 배추김치만 있어도 상관없는데 김치 국물 좀 있어도 되고, 뭐 우리 집에 오래된 깍두기나 무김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좀 썰어서 넣으셔도 좀 더 시원해져요. 네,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돼지고기 이제 보면은 앞다리를 준비를 했는데 가장 뭐 삼겹살도 많이 해 드시는데 삼겹살은 조금 기름이 많은 편이고 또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다리가 가장 적당하긴 해요. 찌개 고기로 먹기에는. 그래서 앞다리도 보면은 살 때 살코기만 있을 수도 있고 기름 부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기름이 조금 들어가야 맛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은 어느, 그러니까 누, 누구는 이 기름만 먹어야 되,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먹기 좋은 크기로 반 갈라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가지고 균등하게 기름을 먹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앞다리를 준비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겹살이나 목살, 그 다음에 뭐 요즘에 뒷다리 부, 부위도 많이 드시잖아요. 뒷다리 부위 뭐 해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고, 찌개 끓이는 게 다 각자 집마다 또 달라요. 오늘은 제가 볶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볶는 거의 장점은 어, 국물 맛이 깊어요. 약간 진하다 그래야 되죠. 약간 음, 묵직한 맛이 나요. 그래서 약간 사골 국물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 고기를 볶지 않고 그냥 김치, 그 다음에 고기, 물만 넣어서 그냥 바로 끓이는 거는 우리가 흔히 설렁탕 있죠. 설렁탕은 뭐 깊진 않지만 약간 구수한 맛도 있고 약간 시원한 맛이 좀 나는 그런 느낌으로 끓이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도 기호에 맞게끔 끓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저는 볶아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냄비에서 바로 고기를 넣고 볶을 건데요. 그래서 볶으실 때는 기름 부위가 많은 걸 준비를 하셨으면은 그냥 바로 기름 없이 볶으셔도 되고요. 기름 부위가 너무 없다 그러면 식용유를 조금 둘러주시면 돼요. 저는 기름 부위가 좀 있으니까 볶아 볼게요 한번. 그래서 아마 찌개는 제가 보기에는 한 번씩은 끓여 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직접 안 끓였어도 누군가가 끓이는 걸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다 끓이다 보면 자기만의 스킬이라 그래도 자기만의 레시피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끓여 보시고 또 본인에 맞게끔 변형하셔서 많이 드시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그 약간 흰색이 돌게끔, 약간 흰색이 돌고 기름이 좀 나올 때까지만 볶아가지고 바로 할 거예요. 자, 이제 보시면 전체적으로 흰색이 돌죠. 네. 그리고 보면은 팬 바닥에 좀 눌러 있잖아요. 이럴 때는 김치를 넣을 때 국, 김치 국물까지 넣어가지고 이 누른 게 다 올라오게끔 그런 식으로 긁어가면서 냄비 바닥을 긁어가면서 맛있는 이제 육즙이에요. 결국 고기 육즙이 붙은 거를 다 긁어내가지고 맛있게 조금 볶을게요. 그래서 이제 볶는 시간도, 여기서 이제 볶는 시간도 각자의 스타일이긴 한데 오래 볶아질수록 시간이 좀 단축되고 더 맛있어요. 맛있긴 한데 조금 맛이 음, 완전 시원한 맛까지는 아니고 너무 진한 맛이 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 기준에 맞게끔 좀 해보시면 돼요. 보시기에도 이제 국물이 좀 생겼어요. 이렇게 국물이 생겼으면은 고춧가루를 넣습니다. 고춧가루. 이런 식으로 한번 볶으면은 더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한번 볶아주고, 그 다음에 간장이에요. 그래서 보통 국이나 찌개 끓일 때 간은 가장 마지막에 하거든요. 왜 이유가 뭐냐면 간을 미리 하면은 재료에 있는 재질이 약간 질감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녹는다 그래야 되나, 약간 너무 풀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간을 늦게 하긴 하는데, 그래서 국간장을 넣어가지고, 국간장이 없으시면은 소금을 좀 넣으셔도 돼요. 소금으로 대체를 하시면 되고, 소금을 넣을 때는 오늘 레시피에 있는 국간장 양의 반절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으면은 여기 있는 짠맛이 좀 더 증폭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함량을 좀 줄일 수 있죠. 나트륨 함량을 좀 줄일 수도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으면은 약간의 감칠맛이 생겨요. 그래서 설탕을 전 다 넣진 않고 반절만 넣을게요. 반절만 넣을 거고, 조금의 감칠맛이 생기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새콤한 맛이 나야지 더 맛있게 느껴지고 더 맛있게 먹어요. 산미가 잘 맞춰져 가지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김치가 시지 않고, 아니면 시중에서 판 그냥 생김치를 샀다 그럴 때는 식초를 좀 넣어가지고 지금 타이밍에 넣어야 돼요. 생김치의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저도 식초를 지금 조금 넣어서 계속 끓여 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식초를 넣으면은 식초 맛만 나요, 김치찌개에서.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넣어가지고 날아갈 수 있게끔. 그래서 꼭 식초를 넣으라는 말씀은, 말은 아니에요. 제가 식초는 보내드리지 않을 거고, 나중에 필요할 때 레시피에 적어 두셨다가 이런 팁처럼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감자. 그래서 처음에 감자를 넣고 같이 볶으셔도 돼요. 네, 레시피에는 뭐 그렇게 돼 있을 수도 있는데, 감자는 저는 어차피 끓일 거니까 좀 늦게 넣었어요. 늦게 넣었고, 감자 말고도 여러 가지 야채, 채소들이 있죠. 뭐 버섯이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좋아하시는 걸로 넣어가지고 끓여 보셔도 돼요. 그래서 준비를 해서 넣었고, 마늘하고 고추는 지금 넣어도 되는데 저는 반절만 지금 넣고요. 레시피랑 조금 달라요. 마늘은 지금 넣고 고추는 반절만 넣고 반절은 조금 씹히는 맛 있게 준비를 할게요. 넣어주시면 돼요. 물 일 리터 정도 넣을게요. 그래서 물 일 리터면은 우리가 흔히 먹는 컵, 종이컵 크기의 기준으로 한 다섯 컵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냥 안 볶고 끓이면 김치가 이렇게 허옇게 돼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익었죠. 약간 생 상태가 아니고 볶아진 상태라서 익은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김치가 익어야 찌개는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끓여 볼게요. 그럼 제가 이것도 끓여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재료들 좀 넣어서 잠깐 숨 죽여서 마무리 해볼게요. 두부 넣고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대파. 그래서 대파를 크게 썰을수록 미리 넣어야겠죠. 그거는 기호에 맞게끔 두부 맛을 그대로 부드러운 맛을 느끼고 싶으면은 이대로 넣으시고, 약간 나는 밥을 비벼 먹겠다, 찌개랑 약간 어울리는 느낌이 되려면은 좀 미리 끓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맛도 배어들고 약간 두부가 조직이 단단해지거든요. 그럼 좀 더 맛이 생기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기호에 맞게끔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숨이 죽으면은 마지막 이제 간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 국간장으로 간을 어느 정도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좀 부족한, 오늘은 맹물을 썼으니까 육수가 될 만한 걸 쓸 건데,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소고기 맛 그 조미료를 넣는 게 좋아요. 좋은데 오늘 왜 치킨 파우더를 넣냐면, 치킨 파우더는 장점이 어, 진하지 않아요, 맛이. 이게 음식의 맛을 해치지 않거든요, 쉽게. 그래서 치킨 파우더를 많이 쓰는 편인데, 그래서 육수의 맛을, 감칠맛은 내주긴 하지만 이 김치찌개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치킨 파우더를 썼어요, 오늘은. 그래서 기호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김치찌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담아 볼게요, 제가 한번. 찌개는 특히 더 그래요. 오늘 먹은 맛하고 한번 식었다가 데워서 끓인 맛하고 완전 다르거든요. 그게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간이 배이는 거, 그 다음에 이 잔열에 얘네가 또 뭉근히 있는 거, 그런 것까지 완전 다르니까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딱 보기에도 아주 맛있어 보이죠. 그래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잘 만드셔가지고 사진도 잘 찍고 영상도 잘 찍고 하셔가지고 잘 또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 맛있는 시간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